이번 시간에는 all, both, each, every 요 네 개의 부정대명사의 쓰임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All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다들 알겠지만 모두라고 해석이 되겠지. 자, 요 문장을 한번 보자. 모든 학생들은 참석했다. 어디 어디에 참석했다. All 다음에 우리가 많이 보잖아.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오고 당연히 복수 동사가 따라서 붙고. 그래서 이런 건 많이 보는데 셀 수 있는 명사가 온다라는 거, 셀 수 없는 명사가 아니라 셀 수 있는 명사 그리고 복수 동사 이렇게 따라 붙는다는 거 잘 알고 있을 거고. 그런데 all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바로 붙은 게 아니라 이렇게 of가 붙었을 때가 조금 헷갈리지. Of가 붙었을 때 조심할 게 관사나 소유격 둘 중에 하나를 쓰고 셀 수 있는 명사를 쓰거나 셀 수 없는 명사를 쓰면 돼. 그러니까 셀 수 있는 명사든 셀 수 없는 명사든 of를 쓰고 난 다음에는 쓸 수는 있는데 문제는 앞에 관사나 소유격을 꼭 써줘야 된다라는 거. 관사도 정관사 the를 얘기하는 거고 소유격은 어떤 게 소유격이야? 그렇지. my, his, her 이런 게 소유격이지. 그러니까 그런 걸 써주고 그 명사의 복수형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 만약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을 쓰면 당연히 복수 동사를 쓰고 지금 이 지문처럼 all of 다음에 관사, 정관사 the를 써줬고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 복수형을 썼고 따라서 복수 동사를 썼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반면에 밑에 나와 있는 거는 all of 다음에 아까 관사 소유격 쓰고 셀 수 없는 명사 쓸 수 있는데 자, 이때는 단수 동사 써야 된다. 예를 들어 furniture 같은 경우에는 셀 수 없는 대표적인 명사지. 그래서 all of 다음에 정관사 the를 써주고 그 다음 셀 수 없는 명사 쓰고 셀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수 취급 따라서 단수 동사를 이렇게 써줘야 된다라는 거지. 물론 여기 나와 있는 of들은 생략이 가능은 해. 그러니까 all the books도 되고 all the furniture도 돼. 관사가 없다 그러면 아니면 소유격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복수형만을 써줘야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동격 용법이라는 거, 요 용어 자체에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우리가 그들 모두 혹은 우리 모두라고 할 때 그들 모두는 they all, 우리 모두는 we all 이렇게 많이들 쓰잖아. 이때 all을 동격 용법으로 보고 있다는 거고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아니니까 그냥 상식선에서 알아두면 좋겠지. 그들 모두는 기다려야 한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all의 위치를 이 they 앞에다 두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게 이 부분에 설명이 돼 있어. 그래서 all they 이렇게 쓰지는 않는다. 자, 두 번째로 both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both는 의미가 그렇지, 둘 다라는 의미겠지. 그래서 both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즉 셀 수 있는 거에 이렇게 복수형이 온다. 두 명의 선생님. 근데 both라고 하는 거는 대상이 두 명이니까 두 명의 선생님이 화가 났다. 당연히 복수 동사를 쓰게 되겠지. 주어가 복수니까. 그런데 마찬가지로 of를 쓰면은 어떻게 되느냐. 앞에서 얘기한 all과 똑같은데 관사나 소유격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 그런데 여기서는 셀 수 있는 명사만 쓰지. 왜냐하면 요소가 둘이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셀 수 있는 명사가 들어가고 있고 그의 딸 둘이, 즉 얘가 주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복수 동사를 맞춰서 써줘야 되겠지. 앞에서 얘기한 all과 똑같은데 동격 용법으로 both도 사용이 된다라는 거. 그들 둘 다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어떻게 they 앞으로 가서 이렇게 쓰지는 않는다. 이번에는 practice 10 문제 한번 빠르게 풀어보자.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자, 1번 보면 여기 all of 다음에 emotions를 쓸 것인지 the emotions를 쓸 것인지 선택하라 돼 있지. 자, of를 썼을 때 어떻게 한다? 그렇지. of 다음에는 관사나 혹은 소유격을 써줘야 된다. 요거 조심하라 그랬지. 그러면 지금 관사가 여기 있으니까 답은 the emotions. 2번은 모든 그녀의 돈. 자, 여기에 정관사 the도 되지만 이렇게 소유격도 올 수 있다. 크게 문제가 없지. 그런데 얘가 지금 셀 수 없는 대상이다. 그럴 때는 당연히 단수 동사를 써줘야 되겠지. 그래서 was가 답. 3번. 3번은 both of 이렇게 나왔지. both of you. 자, both라고 하는 게 주어니까 얘는 복수가 되는 거지. 이미 둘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have. Both of 다음에 자, 어떻게 한다? 명사를 쓰려면은 정관사 the를 쓰거나 소유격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답은 the countries. 5번. 자, 5번에 보면은 우리가 아까 they all 이렇게 쓴다 그랬지? 이 all이 앞으로 가서 쓰지는 않는다. 그래서 they all이 답이다. 6번 보면 all the members 잘 돼 있지? 정관사 the가 없어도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은 아니고, 자, 여기다가 뭐를 맞춰야 되냐면 수일치를 잘 시켜줘야 될 텐데 여기 복수 members이기 때문에 are로 해줘야 될 거고, 7번 both 다음에 당연히 복수 명사가 오고 복수 동사가 이렇게 따라와야 될 거고, 8번 모든 주장들은, 자, 주장이라고 하는 게 복수다. 따라서 have를 쓰면 되고, 9번 both of 다음에 소유격이나 정관사 the를 쓰고 셀 수 있는 명사 쓰는 게 가능하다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they both라고 해야지. 요거를 both를 앞으로 갈 수는 없다 그랬고, 이번에는 every와 each인데 요것도 마찬가지야. 내용이 all이랑 both 배운 내용이랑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자, 한번 일단 보도록 하자. Each라고 하는 거는 각각이라는 의미지. 그래서 each 다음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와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각각의 사람은 이렇게 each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반드시 와야 되고 그에 따라서 동사도 단수 동사. 각각의 사람은 갖는다. 다른 목표를 갖는다. 그런데 of를 쓰는 거 한번 보자. Of를 쓰면 당연히 여기서는 관사 소유격을 쓴다. 앞에서 우리가 all이랑 both도 그랬지? 관사 혹은 소유격을 써주고 이 뒤에는 근데 조심할 게 복수 명사를 써줘야 돼. 왜냐하면 여기 한번 지문을 보자. 그 학생들 중에 그 학생들의 각각은 이렇게 되는 거지.
학생이 여러 명이 있어야 거기에서 각각을 우리가 칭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복수 명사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것. 그런데 주어는 그 학생들이 각각이 주어기 때문에, 즉 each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어떻게? 그렇지. 단수 동사로 반드시 연결을 해줘야 돼. 그리고 부사적인 용법으로 사용된다라고 하는데 이 용어 자체를 기억할 필요는 없고 아, each가 부사로도 사용이 될 수 있구나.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예문을 보자. 손님들은 지불했다. 20달러를 각각 지불했다. 이렇게 지불은 했는데 각각 지불했다. 그러니까 동사를 수식해서 결국 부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 다음에 every가 나왔다. 아까 앞에서 본 each나 every 둘 다 단수 취급한다라고 많이들 알고 있지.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 every도 each랑 마찬가지로 어때? 뒤에 이렇게 단수 명사가 와야 돼. 바로 붙었을 때 단수 명사가 와야지. 그리고 보니까 어때? 동사도 단수 동사. 그러니까 싱가포르에 있는 모든 건물들 어떻다? 매우 현대적이고 아름답다. 단수 동사를 썼고 each랑은 좀 다른 게 여기다 every of 이런 거는 없다라는 거. 그지? 그리고 every가 뭐뭐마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 우리 클럽 멤버들은 모인다 토요일마다. 이때도 every 다음에 이렇게 단수가 붙는 거. 그런데 보다 보면은 every 다음에 복수가 붙는 경우가 있어. 그게 어떤 경우냐면 자, 이런 경우지. every 다음에 이렇게 기수가 붙고 이렇게 복수 명사가 붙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의 의미는 뭐냐면 매 두 달마다 이런 식으로 뭐뭐마다라는 의미를 갖게 돼. 아, 그런데 만약에 이게 지금 two 같은 경우에는 기수지. 근데 서수로 바뀌면 그러니까 two의 서수가 second지. 그지? 이렇게 바뀌면 every second month에서 복수를 쓰면 안 된다는 것. 즉 기수일 땐 복수를 쓰고 서수일 땐 단수를 쓴다. 나의 아버지는 출장을 가신다. 매 두 달마다. 그리고 practice 11 문제를 볼 텐데 여기 문제는 어렵지 않으니까 5번하고 6번만 쌤이랑 같이 해보자. 모든 선생님들은 오늘 안으로 학생들의 성적표를 각각 제출해야 한다. 자, 모든 선생님들이 제출해야 한다. 요게 주어 동사. 모든 선생님이 어디 있지? 그렇지, 여기 있지. 그러면 얘가 1번이 될 거고 모든 선생님은 제출해야 한다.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조동사 should가 있어야 되겠다. 해야 한다. 제출해야 된다. 그러면 should hand in. hand in이 제출하다는 뜻이니까. 근데 뭘 제출해야 된다? 학생들의 성적표를 제출해야 된다. 그러니까 the students report cards 이게 4번. 얘를 제출해야 한다. 그것도 각각 해야 되지. 그래서 5번 각각 어디 있을까? each 부사로 사용된 거네. 언제까지? 요거 오늘까지. 그 다음에 6번 보자. 뉴스를 보고 있던 모든 시민들은 결과에 대해 매우 행복해 있다. 모든 시민이 주어겠다. 그지? 그 다음에 행복했다가 동사일 텐데 자, 모든 시민이 어디냐면 every. 요건 쌤이 좀 쓰도록 할게.
모든 시민이 매우 행복해했다. 그럼 어떻게 쓰면 되지? Was very happy. 자, 이렇게 쓰고 결과에 대해 행복했다니까 about the result. 그런데 어떠한 시민이냐면 뉴스를 보고 있던 시민. 그러면 뉴스를 보고 있던 시민이 이렇게 앞에 every citizen을 꾸며줘야지. 그러면 관계대명사절을 써서 who was 요 부분이 들어가겠지. Who was watching the news. 그러니까 뉴스를 지켜보고 있었던 모든 시민이 매우 행복했다. 그 결과에 대해서. Practice 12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보도록 하자. Every 다음에 지금 word라고 하는 걸 써야 되는데 every는 단수 명사를 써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여기다 word가 들어갈 거고 2번은 각각의 레스토랑은 자, 동사를 써야 되겠다. 뭐 하다. 근데 동사가 가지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each는 지금 단수 명사랑 붙었고 단수 동사를 따라서 써줘야 되는 상황이야. 3번은 each 다음에 of를 쓰게 되면 복수 명사를 쓴다 했지. 왜냐하면 이 참가자들 중에 각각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다 쓰지 않을게. participants에서 s를 붙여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 4번은 every 다음에 보니까 여기가 기수가 나왔네. 이 모양은 기수인데 기수를 쓰게 되면 days를 써줘야지. 앞에 설명했지. 매 이틀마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떻게 써줘야 된다? 그렇지. second라고 써줘야 되고 만약에 to를 쓰고 싶다. 그러면 to 여기를 days로 바꿔야 되겠지. 그 다음에 5번 보자. 5번에 every 다음에 3가 나왔고 hour이 나왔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 기수야, 서수야? 그렇지. 기수지. 기수일 때는 어떻게 해준다? 복수를 써주고 만약에 얘를 서수로 쓴다 라고 하면 이 3를 어떻게 third라고 한다면 이때는 그냥 hour이라고 붙이면 되겠지. 6번 each 다음에 단수 명사가 왔고 당연히 단수 동사가 붙어야 된다. be동사 쓸 거니까 뭘 써줘야 될까? be going to 뭐 할 것이다. 그러니까 is를 써주면 되겠지.